예, 이번에는 가와사키를 소개할 차례인데요. 가와사키 소개를 하기 이전에 비모타를 먼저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단순히 프레스 컨퍼런스 차례가 가와사키 앞이 비모타라서 그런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뭐 물론 그것도 맞긴 맞아요. <laughs> 맞긴 맞는데, 예, 이 비모타가 지금 현재는 뭐 가와사키 모터스의 산하, 산하그룹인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가와사키가 비모타의 지분을 사십구 점 구 퍼센트 인수를 했기 때문에 거의 실질적인 인수 합병 관계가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저 테지 에이치 투, 가와사키 에이치 투에 사용된 엔진을 기반으로 만든 특유의 허브 스티어링이 장착된 테지 에이치 투를 먼저 선보인 바 있었고, 이번에는 케이비 포 그리고 케이비 포 알씨 이 두 모델의 신제품을 발표한다고 <laughs> 바닥에 자랑스럽게 써놨습니다. <laughs> 물론 이 형태에 대해서는 공개가 안 됐으니 어떤 모델일지는 좀 궁금했는데요. 잠시 기다리시면은 프레스 컨퍼런스가 시작이 되고 뭐 하나씩 공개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프레스 컨퍼런스가 시작이 되는데요. 보시면은 가와사키 모터스의 씨이오인 이토 히로시가 무대에 올라왔는데요. 이분은 잠시 후에 가와사키 프레스 컨퍼런스에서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떤 게 달라졌는지 찾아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뭐 주요 내용은 이제 비모타의 활동을 앞으로 강화해 나갈 예정인데, 비모타의 활동을 강화해 나가려면 우선 영업망과 서비스망에 대한 구축이 필요한 게 사실인데, 이런 네트워크를 새롭게 구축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가와사키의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비모타의 그런 영업이라든지 서비스 이런 부분들을 제공할 예정이라는 것이 이 컨퍼런스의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신제품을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 등장한 신제품은 케이비 포 모델입니다. 스포츠 모델이고요. 스포츠 모델인데 살짝 올드한 느낌도 나는 그런 모델인데, 이 모델 자체가 그 칠십 년대 생산했던 비모타 모델의 디자인을 가져온 거기 때문에 약간 좀 레트로한 클래식한 느낌이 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본다면 최근에 불고 있는 이 클래식 레트로 열풍에 맞춰서 이 디자인을 다듬어낸 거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비모타 제품답게 영상에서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대부분의 페어링, 카울 이런 것들은 전부 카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 테지 에이치 투, 테지 시리즈들이 그동안에 뭐 역대 어마어마한 가격을 자랑했었는데요. 그 모델들이 아무래도 판매 양적인 측면에서는 그렇게 많은 양을 가져가기엔 좀 어려운 모델이다 보니 이 케이비 시리즈, 케이비 포 시리즈로 좀 판매량을 끌어올리려는 전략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도 가격은 <laughs> 상상을 초월하는 가격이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좀 더 현실성 있는 가격으로 다가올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앞으로 상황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된 모델은 케이비포 알씨입니다. 이쪽에서는 뭐 카페레이서 스타일이라고 얘기는 했는데요. <laughs> 설마 저 bind mirror 하나 달아놓고 카페레이서 스타일이라고 <laughs> 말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카페레이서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네, 대단히 좀 각져 있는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클래식한 느낌은 좀 덜하고 오히려 좀 최신 모델의 느낌이 좀 강하게 풍기는데요. 역시 이 모델도 상당한 양의 카본이, 펜더도 카본이고요. 차량 측면에 부착된 저 흡입구 저쪽도 다 카본으로 제작된 그런 모델이다 보니까 저 휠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조 휠입니다. <laughs> 워낙 고급 하체들이 대거 투입된 모델이라 얘도 좀 판매량을 이끌어내는 모델이라는 점은 분명한데 어느 정도의 가격으로 나올지에 대해서는 짐작이 되는 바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비모타가 예전에 그런 위상을 회복하려면 어느 정도 좀 숫자가 나와줘야 하는 부분인데 그런 모델이 될 수 있을지 앞으로 본격 판매가 시작되는, 그리고 국내에도 그 가와사키 수입원인 대전기계공을 통해서 공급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가격을 좀 보시면은 <laughs> 아 이게 아, 좀 대중성 있는 모델로 갈지 아니면은 태지처럼 스페셜한 모델로 갈지 그 방향성을 알게 되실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태리 브랜드답게 어느 브랜드와도 닮지 않은 그리고 독창적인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두 모델, 케이비 시리즈의 두 모델과 저 뒤쪽에 위치한 에이치 투, 태지 에이치 투 이 모델까지 총 세 개의 모델을 라인업으로 갖춘 비모타가 앞으로 어떤 활약을 보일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시죠. 자, 다음으로 이어서 바로 가와사키 프레스 컨퍼런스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옆에서 <laughs> 이루어진 행사다 보니까 이동이 간편해서 좋긴 했습니다만, 이 베일이 씌워진 이 두 모델이 올해 발표될 신제품인데요. 어, 어떠신가요? 베일에 덮여있는 모습만 보고도 이게 어떤 제품이겠구나, 이 모델의 뭐 장르를 예측할 수 있으신가요? 저도 현장에서 어떤 제품이 나올까에 대한 예상을 좀 많이 해봤는데 아, 도저히 감이 오는 게 없더라고요. 이렇게 두 모델이 전시가 될 예정이고, 저게 가와사키의 새로운 로고입니다. 기존에는 K 형태의 글자를 이미지화한 로고를 사용했었는데 이번에 새롭게 변경했죠. 카운트다운이 들어갔고 프레스 컨퍼런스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떻게 본다면 저 웰컴 백이라는 인사가 정말로 반갑게 느껴지고 다행이라고 느껴지는 것이, 지난해에는 코로나 때문에 이 아이크마 행사 자체가 개최되지 않았고, 그리고 향후도 불투명하다라는 전망이 대단히 많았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저 웰컴 백이라는 인사가 정말로 그 현장에서 들었을 때는 뭐 브랜드나 국적이나 모든 걸 떠나서 모터사이클 라이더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는 인사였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쉽지 않은 시국에서도 신제품을 꾸준히 발표해주는 모든 모터사이클 브랜드들에 감사 인사를 보냅니다. 올해는 과연 어떤 제품들이 나올지에 대해서 아까 다양하게 예측을 좀 해보셨을 텐데요. 아까 <laughs> 비모타 컨퍼런스에서 보셨던 가와사키 모터스의 씨이오 이토 히로시가 다시 무대에 올랐습니다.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냥 빠르게 넘기도록 하고요. 주요 내용 중에 하나는 뭐 친환경 모터사이클, 특히 수소 모터사이클에 대한 수소를 연료로 사용하는 내연기관 모터사이클에 대한 개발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는데요. 저 뒤쪽에 잠깐 보이시는 저 이미지가 가와사키가 그리고 있는 수소 모터사이클의 예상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개발 단계라서 아직 뭐 어떤 모델, 어떤 배기량, 뭐 스펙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나온 바가 없긴 합니다만, 개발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고 좀 양산에 가까운 체제가 된다라면은 다양한 형태를 통해서 뭐 토요타 같은 경우는 레이스에 참가하는 것으로 뭐 제품에 대해서 어느 정도 살짝 공개도 하면서 성능에 대한 뭐 입증, 확인 이런 부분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카와사키도 충분히 그런 형태를 통해서 수소 내연기관에 대한 가능성을 좀 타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가와사키 슈퍼바이크 팀의 알렉스 로스 선수와 조나단 레어 두 선수가 무대에 올라왔는데요. 가와사키의 그런 레이스에서의 활약, 성적 이런 것들에 대한 뭐 <laughs> 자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신제품에 대한 발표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첫 번째 모델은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 버시스 시리즈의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 중에서도 미들급 모델인 버시스 육오공 이번 신제품 중 하나로 낙점됐습니다. 워낙 인파가 많아서 잘 보이진 않습니다만 어떠신가요? 이번 신제품 버시스 육오공입니다. 사실 이 버시스 시리즈는 스타일은 어드벤처 스타일이지만 on-road 성향이 강한 어드벤처 모델이라고 보시는 게 맞겠는데, 올해 디자인은 뭐 거기서도 어드벤처의 색깔이 좀 더 빠진 거의 뭐 스포츠 tourer의 느낌이 더 강하게 나는 그런 모습으로 점차 변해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신제품은 또 어떤 게 발표될까요? 바로 닌자 에이치 투 에스엑스입니다. 지금 좀 전에 로고 보셨죠? 뭐 최근에 이런 스마트폰을 자체 앱을 통해서 차량과 연동시키는 이런 기술들을 각 브랜드에서 많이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런 연동 기능을 통해서 편의 기능을 제공하는 것도 목적이지만 일부 목적, 다 또 다른 목적 중에 하나는 실제 소비자들이, 사용자들이 어떻게 모터사이클을 이용하는지 그런 패턴을 분석하는 것도 전용 앱 개발의 목적 중 하나입니다. 소비자들의 이런 패턴을 분석한다는 것은 기능적인 면, 성능적인 면에 있어서 개발의 방향성을 좀 더 뚜렷이 해줄 수 있다라는 장점인데요. 뭐 기존에는 대단히 고전적인 방식으로 뭐 설문조사라든지 소비자조사, 시장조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루어졌었는데, 이런 전용 앱을 사용한다라면은 소비자들이 이런 걸 원하는데 실제 사용 패턴을 보아하니 이렇더라. 그러면 우리는 어떤 방향으로 개선을 가-, 개선점을 가져가야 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좀 더 명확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전용 앱을 통해서 고객들에게 편의를 제공하는 동시에 제조사에서는 자신들이 원하는 정보들, 고객의 이용 패턴, 이용 방식 뭐 이런 것들의 정보를 취득하는 그런 형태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이 신형 에이치 투 엑스엑스가 베일을 벗을 차례인데요. 슈퍼차저 엔진을 탑재한 가와사키의 스포츠 투어러 에이치 투 엑스엑스. 측면부 카울에서 낯익음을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지지알 천사백에 대한 기억이 남으신 분들일 텐데요. 지지알 천사백이 단종이 됐지만 아마 가와사키는 이 모델을 플래그십으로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 있습니다. 이번 신형 같은 경우는 편의성 위주의 업그레이드가 진행이 돼가지고요. 엔진은 뭐 기존과 크게 다르지 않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connectivity 기능이라든지 주행 보조 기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습니다. 서스펜션도 전자제어식 서스펜션이 탑재됐다고 하고요. 오르막길에서 출발할 때 차량이 좀 뒤로 밀리는 걸 방지해주는 vehicle hold 기능이라든지 vehicle hold assist 기능 이런 것들도 탑재되어 있고요. 또, 주, 또 하나 주목할 만한 기능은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같은 경우는 차량에는 뭐 많이 보급이 되어 있습니다만 모터사이클에는 뭐 이제 하나둘씩 보급되기 시작한, 아직은 걸음마 단계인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 에이치 투 엑스엑스를 통해서 그 기능을 모터사이클 적용을 했습니다. 일단 컨퍼런스가 끝났으니까 조금 시간을 두고 다시 한번 전시 부스를 방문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제품들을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일단 비모타 부스에 먼저 왔는데요. 국내에는 크게 알려지지 않은 비모타 브랜드이긴 합니다만 아마 가와사키를 통해서 국내 선을 보이게 되면은 다시 좀 인지도가 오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거는 앞바퀴 쪽 보시면은 허브 스티어링 탑재가 되어 있죠. 독특한 방식을 채용해서 상당히 인기를 얻고 있는 태지 에이치 투의 모습입니다. 원래 비모타 자체가 자체적으로 만든 차체에 타사의 엔진을 이렇게 장착을 해서 제품을 만드는 걸로 유명했는데요. 가와사키에 뭐 인수된 그런 상태이다 보니 지금은 가와사키의 엔진들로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슈퍼차저 엔진, 에이치 투의 슈퍼차저 엔진이 탑재되어서 이름이 태지 에이치 투가 된 걸 아실 수가 있고요. 여기 이런 전면 페어링의 downforce를 높이기 위해서 winglet을 장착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워낙 뭐 최상위 프리미엄 모델이다 보니 다양한 고급 파츠들이 장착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올해 새롭게 출시된 케이비포를 먼저 만나보셔야 하는데 전시부스에 울타리가 쳐져 있어서 좀 더 가까이 갈 수가 없어서 좀 멀리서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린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워낙 이 비모타는 최고의 품질, 최고의 경험 이런 것들을 라이더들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탑재된 파츠들도 화려한데요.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 시트도 리얼 가죽이 적용이 됐고요. 서스펜션도 금색으로 빛나는 올린즈가 적용이 된 건 당연하고, 지금 저 연료 탱크 앞쪽에 이 커버도 카본, 그리고 프론트 카울 쪽도 카본, 여기 측면의 커버 부분도 카본, 상당히 많은 카본 소재를 사용해서 경량화하는 동시에 좀 더 고급스러움 느끼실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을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직렬 사기통 엔진이 탑재되는데요. 뭐 지천 시리즈나 이런 것들에 투입되는 직렬 사기통 엔진이 탑재된다고 합니다. 요거는 케이비포 알씨 모델이고요. 기본 케이비포와 이 케이비포 알씨 모델의 차이점은 전면에 페어링이 없다라는 점, 뭐 이런 차이도 있고요. 그리고 머플러 형상도 조금 다르고요. 머플러는 에로우와 함께 작업한 듀얼 머플러, 머플러가 투입이 되어 있고요. 계기판은 켜져 있지는 않습니다만 티에프티 스크린이 장착이 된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 서스펜션도 전자제어식이 탑재되어 있고요. 쇼 업소버도 마르조끼 조절식이 탑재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앞뒤 단조 휠에 정말 호화로운 파츠들이 가득한 그런 모델인데요. 현실성 있는 가격으로 나오면 가장 아름답겠지만 <laughs> 네, 워낙 탑재된 파츠들이 고급 파츠들이다 보니 대중 브랜드의 플래그십 모델 이상의 가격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 가와사키 전시 부스로 이동을 했는데요. Z 시리즈를 시작해서 정말 다양한 제품들을 역시 또 전시를 해놨습니다. 올해 소개된 신제품이죠. H two SX 모델입니다. 초록색 부분, 뭐 연료 탱크, 측면 카울 이런 부분들은 다 펄이 섞여 있는 라임 그린 컬러가 적용이 되는데요. 어떠신가요, 느낌이? 지지알 천사백에서 보실 수 있었던 페어링도 보이고요. 흡기구에는 저렇게 메쉬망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 헤드라이트 아래쪽에 보이시는 저 부분이 라이다 어시스트라고 써있는 게 언뜻 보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걸 통해서 크루즈 컨트롤 기능을 작동시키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브레이크 케이아이비에스, 가와사키 Intelligent Brake System, 뭐 에이비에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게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을 위한 라이다 센서입니다. 보이시죠? 라이다 어시스트. 이런 기능들이 투입이 되어 있고요. 팔을 좀 쭉 뻗어서 핸들바 주변을 좀 보여드린데요. 일단 스마트키 장착돼서 키 박스 자리에 레버 들어간 거 보이실 거고요. 좌우 핸들바에 뭐 조작 버튼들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죠. 다른 브랜드와 마찬가지로 진짜 다양한 조작 버튼들이 갖춰져 있다라는 거는 역시 다양한 기능들이 투입되어 있다라는 걸로 해석하시면 되는데요. 더군다나 또 flagship tourer 모델이다 보니 정말 다양한 기능들이 투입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신제품이었죠. 버시스 육오공도 만나보러 왔습니다.
좀 더 전면부가 높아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생각보다는 앞쪽 핸들바 쪽이 조금은 낮게 설치되어 있어서 실제 탑승했을 때는 어떤 느낌일지 좀 궁금한데요. 기회가 된다면 이 부분은 실제 시승을 통해서 저희가 확인해 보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고요. 이런 안개등이나 이런 패니어 케이스들은 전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의외로 계기판은 지금 티에프티 방식으로 보이긴 하는데요. 켜져 있는 게 아니라 정확한 확인은 어렵습니다만 미들급답지 않은 첨단 기능들을 대거 투입을 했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에서도 상당히 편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앞에는 듀얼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재밌는 점은 저 아까 보여드렸던 계기판에 에이치 투 에스엑스에서도 보여드렸던 connectivity 기능 역시 탑재된다고 하는데요. 그런 connectivity 기능 탑재가 당연히 라이더 입장에서 좋은 부분이긴 합니다만 이게 가격 인상으로 이어지진 않을까, 이런 부분들은 좀 걱정되는 요소이긴 합니다. 이렇게 이 모델은 제트 육오공 알에스고요. 오리지널이라고 해야 할까요? 초창기 제트 육오공 모델을 함께 전시를 했습니다. 세월의 차이가 확 느껴지는 디자인인데요. 이 모델도 충분히 클래식해 보이긴 합니다만 바로 옆에 오리지널이 있으니까 감히 클래식함을 논하기에는 좀 어려운 그런 디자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제트 육오공 알에스를 보셨는데 이거는 제트 구백 알에스 모델이고요. 그리고 가와사키의 클래식 모델이죠. 더블유 팔백 모델도 함께 전시됐습니다. 가와사키 제품들이 총출동하는 자리인 만큼 발칸도 옆에서 한 자리 차지하고 있고요. 이런 전시장에서 보통 키를 꽂아 놓지 않는 게 일반적인데 누가 꽂아 놓은 것 같아서 확인해 봤는데 페이크였습니다. 이거, 이 모델은 버시스 천 그랜드 투어러 모델입니다. 확실히 아까 버시스 육오공이랑 좀 구성이 다르죠? 아날로그 회전계, 디지털 계기판, 조절식 윈드스크린. 아까 보셨듯이 윈드스크린 중앙부에 구멍을 통해서 공기를 유입시켜서 헬멧 주변의 와류를 줄여주고요. tourer 성향을 가진 모델인 만큼 뭐 열선 그립이나 크루즈 컨트롤 기능 이런 것들도 탑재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케이포 모델에 사용된 것과 같은 엔진을 장착하고 있는 지천 에스엑스 모델입니다. 에이치 투 에스엑스보다는 한 차급 뭐 낮은 모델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까요? 이 밖에도 뭐 지천 에스엑스라든지 닌자 백이십오도 전시가 되어 있고요. 네. 가와사키도 마찬가지로 유럽 판매 중인 다양한 모델들을 전시를 해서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다양한 커스텀 모델들도 전시가 되어 있고요. 레이스에 참가했던 텐알 모델들, 뭐 중간에 닌자 사백도 있긴 합니다만 이런 모델들도 전시해놨고요. 저렇게 레이스에서 레이스에 참가하는 모델들의 기본형이라고 할 수 있는 텐알 모델도 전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른 브랜드를 찾아가서 또 어떤 신제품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